안녕하세요. 검단 엘리트 부동산입니다. 금일은 검단 신도시 호반써밋 1차 최근 실거래가 및 매매거래 가능 시세 그리고 검단 신도시 분위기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024년도 4월 호반써밋 1차 72 타입 실거래가는 6억 선이었는데요. 최근 8월달 실거래가는 6억 4천만 원까지 계약이 되었습니다. 2024년도 4월까지는 84 타입 매매 실거래가가 6억 중반에서 최대 6억 후반 정도로 형성되어 있었는데요. 최근 84 타입 매매 실거래가는 7억 1천만 원까지 계약이 되었습니다. 최근 검단 신도시 분위기는 어떨까요? 서울 5호선 검단 신도시 연장 사업이 본 사업으로 확정되면서 실수요자 투자자분들 같이 움직이고 있어 급매물건이 빠르게 소진 중으로 매매 가격이 꾸준히 상승 중입니다. 서울 5호선 지하철 연장 사업 기간은 최소 7년에서 최대 12년까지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인천 1호선 연장, GTX-D, 롯데몰 넥스티엘, 법원 검찰청 등 개발 호재가 많은 지역이라 향후 미래가 갈수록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호재들로 인해 검단 신도시 대장아파트 금호어울림 센트럴 74B타입 30평형이 최고 실거래가 7억 2천만 원까지 계약이 되었습니다. 현 시점이 가장 좋은 급매 물건을 잡을 수 있는 기회이니 문의주세요. 검단 신도시 호반써밋 1차 매매 거래 가능 시세는 어떨까요? 72 타입 저층 기준 5억 8천만 원에서 6억 4천만 원, 로얄층 기준은 6억 5,500만 원에서 6억 6,900만 원입니다. 84 타입은 저층 기준 6억 8천만 원에서 7억 사이, 로얄층 기준은 7억 2천만 원에서 8억 사이입니다. 우미린 더 시그니처와 금호어울림 센트럴 매매 거래 가능 시세는 어떨까요? 입주 가능 매매 물건 74 타입 기준 6억 후반에서 7억 사이이며 84 타입 기준 7억 8천만 원에서 8억 중반 사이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검단 엘리트 부동산에 전화 주시면 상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